안녕하세요. 집코노미TV 내집마련 특공대입니다. 최근에 이런 사연이 하나 왔습니다. 이럴 때는 가성비 좋은 수익형 부동산을 마련해서 매달 임대 수익을 얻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요? 제 생각이 맞나요? 이런 사연이 왔는데, 이런 생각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문가분을 모시고 이에 대해서 어떤 솔루션이 있는지 우리 특공대원 전영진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율 보보스 부동산 연구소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사연 들으셨죠?
예, 예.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상가 투자 어렵죠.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이 갖고 싶은 게 뭐냐 이러면 다 상가 갖고 싶거든요. 근데 실패하는 거 뭐냐 이러면 거의 다 상가에서 실패해요. 어, 토지보다 실패율 훨씬 높은 게 상가입니다. 그러니까 욕망은 되게 많은데 굉장히 어려운 데가 사실은 상가고.
요즘은 시장 분위기도 되게 안 좋잖아요. 뭐 코로나 영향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수익형 부동산 시장 자체가 좀 침체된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런데도 이제 상가 투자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은 줄지를 않아요.
예, 예, 예. <laughs> 예,
더군다나 이제 주택이 뭐 엄청난 규제를 받고 있으니까 세금도 팍팍 때리고, 그런 상황에서 좀 좋은 상가를 찾으려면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예. 그러니까 상권이나 지역을 보지 말고 지역 내에서 일 등 하는 자리를 사야 돼요. 지금 최근 몇 년 사이에 편의점으로 치자면 한 백삼십만 원 미만 파는 편의점들은 다 문 닫았어요. 편의점 매출 조사를 해보면 되게 재밌는 게 한 백오십만 원 밑의 편의점들이 이제 거의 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저매출 점포들이 문을 닫으면 상대적인 이익을 보는 게 고매출 점포거든요. 일 등 자리에 그 프랜차이즈점들 매출 조사를 해보면 매출 올라가는 효과가 나는 데가 상당히 많죠.
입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성패를 가른다.
예. 비싼 상가 사라는 뜻은 아닌데 입지가 좋은 데를 사는 게 이제 엄청 중요해졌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요게 있어요. 제 지인분이 퇴직을 한 후에 퇴직금으로 신도시에 상가를 하나 구매해서 거기에 이제 임대를 놓거나 본인이 직접 카페를 운영하겠다, 요런 얘기를 하시던 분이 계셨는데 요건 어때요?
예. 예. 신도시 상가는 정말 위험한 게 많아요. 신도시 상가는 진짜 열 개 중에 왜 초기에 어떤 분양가 대비 임대료 수준을 지키는 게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신도시 상가 분양받을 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인기 있는 지역을 가면 절단 나요. 실력 안 될수록 인기 있는 지역 가는데 인기 있는 지역 상가일수록 분양가는 비싸고요. 분양가는 비싼데 상가의 공급이 많아가지고 일 등 자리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차라리 비인기 지역에 상가 투자를 하러 가서 그 지역 내에서 일 등 하는 거 사는 게 훨씬 낫죠.
네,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지식형 산업센터에 들어가 있는 상가에 투자해도 되겠냐. 근데 제가
자, 지식산업센터, 지식형 산업센터.
어. 지식 이모, 지식 고모, 지식 고모부?
자기 말로는 주변에 회사도 많고 뭐 유동인구도 많고, 근데 지식산업센터의 이 층에 들어가 있는 상가라서 좀 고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산에 들어가 있는 상가는 좀 어떤가요, 대표님?
지식산업센터는 일단은 자체 수요가 많아야 돼요. 구로 디지털 단지 같은 데 가보면은 건물마다 다 상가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물방울 효과가 생겨요. 물방울 큰 게 작은 데 거를 흡수하는 거예요. 하나는 연면적이 만 평이다. 하나는 옆에 거는 사만 평이다. 그럼 만 평이면 들어갈 수 있는 업종들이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그럼 그 만 평에 들어가 있는 근무인들이 자기 건물에서 소비를 하지 않고 옆에 있는 삼만 평짜리 거기로 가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삼만 평짜리 지식산업센터 밑에 있는 상가들은 그 사만 평의 어떤 배후 수요를 갖고 있는 효과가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는 일단 첫 번째가 해당 건물의 연면적이 커야 됩니다.
연면적, 일단 규모의 경제가 돼야 된다.
예. 예. 지식산업센터는요, 연면적 기준으로 열 평당 한 명 근무해요. 거의 다 그래요. 되게 재밌는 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연면적이 삼만 평짜리다. 그럼 삼천 명이 근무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 밑에 식당을 하면 어떻게 했느냐? 끼당 칠천 원짜리 먹는다 치면 이천백만 원 나오잖아요. 그 이천백만 원 가지고 그 건물 내에 상가가 몇 개 있다, 입지 있다, 그럼 나눠 가지게 되는 그겠죠. 그래서 일단 지식산업센터는 해당 건물이 큰 거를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추천한다면 지식산업센터 내에 그 상가를 사신다. 그러면 이제 상가 공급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넘어간다. 그럼 상가 되게 많아요.
아,
지식산업센터는 상가 비율이 한 십 퍼센트 좀 돼야 되게 좋은 거다. 근데 거기에다가 한 연면적으로 삼만 평 되는데 한다. 그러면 상가 투, 지식산업센터의 상가 투자로서는 괜찮을 수 있죠.
그러면 이 층은요? 규모가 된다면 식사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니까 뭐 일 층이든 이 층이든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 비슷한 사례를 보면 되죠, 뭐.
그죠?
디지털 엠파이어 원도 이 근처에 이제 수원에 있는데, 여기도 가보면 이 층에 식당들이 제법 있는데, 이 자체 수요 때문에 이 층의 식당들이 어지간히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상가 공급 비율만 적다면, 그거 어디에요? 한번 보고 이야기하자. 아, 저. 주소 혹시 아세요?
주소 뭐야? 야, 나도 궁금하다. 나도 본 적은 없는데.
여긴 되겠다.
이게 돼?
네, 그 일대예요.
이거 다 때려 부시고 짓나 보네. 아, 여긴 되겠다.
자리가 괜찮아요?
예.
어떻게 딱 보고 알지? 난 딱 보고 안 되겠다.
<laughs> 저도 이거 뭐, 뭐지?
그지?
왜?
뭐 주변에 뭐가 없잖아.
왜?
안 되겠는데?
아니, 왜냐면 주변에 짜잘한 공장들도 있거든요.
어.
이래놓으면 요 와서 먹고 소비하고 할 거예요. 물방울 효과를 보고 할 것 같은데, 장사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그렇죠.
좀 되겠네.
그럼 이거 분양 받자. 공급이 예정돼 있는 비슷한 지역에 지식산업센터가 있는데 여기도 연면적이 한 삼만 평 정도 되고 상업시설이 전체의 십 퍼센트 정도예요. 그 정도면 상가 비율이 굉장히 적은 거네요.
예. 삼만 평 정도면 삼천 명 근무하는 거니까 들어갈 수 있는 업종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요. 거기다 상가 공급비율이 십 퍼센트다. 꽤 괜찮을 것 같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대표님, 요즘에 보면은 그 지산에, 지산 상가에도 막 볼링장 들어오고 영화관 들어오고 키즈 카페도 있고 뭐 무슨 공장형 카페, 당구장 이런 것도 막 들어가요.
예. 예.
왜 이걸 넣는 거죠?
지식산업센터의 가장 큰 단점이 주말 상권이 없어요. 토요일, 일요일만 되면 평일 매출의 반도 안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더 판타지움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이게 좀 생뚱맞게 생겼어요. 지하철 출구가 이쪽에 있잖아요.
네.
이쪽 사람들 여기 가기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여기 이 건물이 그 tenant 구성을 되게 잘했어요. 짜잘한 프랜차이즈가 없고 전부 다 굵직굵직한 것밖에 없어요.
나 스타벅스 보여.
볼스나 이 볼링장이 있고 스크린 야구장, 뭐 식당도 다 큰 것들만 있죠. 이 건물에 세입자 tenant를 어떻게 맞춘 거냐면 용통 전체를 보고 들어간 거거든요.
인근 지역 다.
예, 예. 그래서 상가를 갖고 있는 사람이나 뭐 또는 그 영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주말도 장사하려면 주말 상권도 활성화시키려면 그런 업종을 넣어서 그런 걸 하려고 하지 않을까. 기획 자체는 분양받는 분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봅니다.
보통 상권에 임팩트 있는 효과를 가져오는 것들만 있잖아요. 예를 옛날에는 뭐 스타벅스가 있으면 스세권이라는 말도 했었고, 그러니까 대형 프랜차이즈가 입점해서 우리 상권을 띄워주고, 그러면은 나도 좀 낙수 효과를 입어서 상가 매출도 좀 잘 나오고 월세도 따박따박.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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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들어가 있는 자리다. 그러면 이제 그 자리, 그 건물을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프랜차이즈 점포 개발 담당들이 전문가가 이 자리를 제일 좋다고 봤기 때문에 이제 이 건물 찍었다. 뭐 이런 거잖아요. 두 번째가 이제 거기 온 김에 다이소 이용하러 왔다가 우리 건물 이용하러 오지 않을까. 아, 근데 본질적으로 그걸 평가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이제 어긋나는 경우가 되게 많냐면요. 파주의 금능역 상권은 여기가 상가 지역인데 이 상권을 이용할 주된 유효수요가 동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보행자 도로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road view 한번 볼게요. 보행자 도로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니까 상가 이용하러 오는 사람들이 여길 따라오겠죠. 그러면 찾길 여기 하나 나오는데 찾길을 잘 안 건널 거예요. 상가 이용하러 오는 사람들이 이용하려는 업종들이 이 길을 건너지 않아도 다 있단 말이죠. 굳이 이 길을 건너오겠냐? 안 건너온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스타벅스가 여기 있네?
어?
<laughs> 역 앞에 첫 번째 건물 여기 코너에 있죠.
네.
그럼 이 스타벅스 장사 잘 되냐? 장사 잘 돼요. 저 자리가. 저 스타벅스가 월 매출이 일억이 넘어요. 옆에 보면 또 올리브영도 있습니다. 그럼 이 건물이 좋은 자리냐? 아니라니까요. 예를 들어서 학원이나 병원이 있다 한들 애 아플 때 병원 간다든지 학원 보낸다든지 할 때 이 길을 건너서까지 스타벅스 앞에까지 보내겠느냐? 아니라는 거죠.
음.
그런데 왜 스타벅스는 장사가 잘 됩니까? 스타벅스는 스타벅스의 브랜드력으로 장사가 잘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익형 부동산 상가 투자 어떻게 해야지 성공하고 어떻게 하면 리스크를 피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평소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정답이 아니다. 의외로 거기에 함정들이 있다. 명쾌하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더불어 지식산업센터도 그냥 묻지마 투자하면 절대 안 되고요. 여기에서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판단된 뒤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김종율 보보스 부동산 연구소 대표님, 그리고 우리 전영진 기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